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낀돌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PC 메이플이랑 모바일 메이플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컨텐츠 대상 그거는 일단 제가 노말 사루타를 이미 돌아버려가지고 아카이럼으로다가 한번 비교해볼게요. 노말 아카. 일단은 도핑을 좀 사도록 하고, 어딨어? 상점 가기. PC 아니 모바일에서 아카이럼 한번 잡아보고, 그리고 저기 뭐야 PC에서 노말 아카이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마침 또 제가 PC에서도 직업이 데몬슬레이어거든요. 그래서 비교하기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사탕 바구니랑 이거 해주고, 아, 나 잠깐만, 떡국이랑 그걸 다 했구나. 다 썼구나. 떡국 없나 어디? 떡국이랑 팥빙수 없네요. 떡국 팥빙수가 어쩔 수 없죠. 그냥 이대로 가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쟤는 새우튀김, 아, 병크 대신 새우튀김 하나 써주자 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노말 아카이럼 출발하도록 할게요. 노말 아카. 자, 바로 시작하네. 오케이, 일단 모바일에서의 노말 아카 뱀 깔아주고요. 아, 생각해보니까 PC나 펫이 있나? 펫 없을 것 같은데? 펫 없으면 어떡하지? 제가 그래도 저번에도 하긴 했었거든요. 20년도에도 좀 했어가지고 펫이 있을런지 없을런지 그게 좀 중요하겠네요. 일단 모바일엠에서도 저는 PC 메이플 할 때도 느꼈던 게 뭔가 모바일엠의 진짜 좀 뭔가 잘 구현해 놓은 것 같거든요. PC 따라가지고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일단 석화 걸렸을 때 이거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이거 진짜 빨리 빨리 풀리는 거, 일단 모바일 할 때는 그 점이 좀 큰 차이고. 아, 잠깐만. 아, 저 불 피할게요 그냥. 이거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데카아웃 당하는 일이 많네요. 뭔가 펫이 잘 안 빨아주는 것 같아, 포션을. 내 착각인가? 변명이겠죠 이거? 비겁한 변명이겠지? 자, 뱀 깔아주고요. 오케이, 석화. 바인드 걸고 팰게요. PC 메이플 할 때에도 저기 모바일처럼 5차 스킬 지금까지 나온 것만 쓰고 해볼게요. 오케이, awakening 끝났고 공무. 이게 보니까 PC 메이플이랑 찾았다 차이점. PC 메이플은 이게 공격 무효화랑 저기 마법 무효화가 따로 있을 거거든요. 물리 공격 무효화랑 마법 공격 무효화가 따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는 그냥 하나로 돼 있네요. 오케이, 석화 풀어주고. 아, PC는 근데 장비도 좀 건드려야겠구나.
이 정도 수준에 맞추려면 좀 장비도 좀 몇 개 해제하고 하도록 할게요. 무적기. 저번에 한번 잡았는데 좀 빡세게 느껴지네요. 생각보다 세네. 노말아카 이름. 자, 뱀 깔아주고요. 확실히 무기를 1강 더했다고 데미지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500만이 뜨네. 자, 석화 풀어주고요. 자, 이거 피할게요. 아까 조금 맞고 죽었거든요. 화살 만통으로 풀어주고. 자, 이거 피해주고. 이게 공무랑 저기 뭐야, 그 공반을 같이 써가지고 좀 뭐지? 공백기가 좀 오래 생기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패턴을 왜 저렇게 만들어놨지? Awakening 좋죠. 석화 타이밍 매우 좋죠. Awakening 딱 될 때 석화가 걸려서. 아, 설렌다. 오랜만에 PC 메이플 맛볼 생각이 설레네요. 펫 죽어있으면 현재로 살리든가 해서 할게요. 어떻게든. 아니 근데 그 저기 PC 메이플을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모바일 메이플 지금 노말아카 이름 못 깨게 생겼거든요. 저번에 한번 깼다고 너무 방심을 한 것 같아요. 석화. 아니 근데 데미지가 뭔가 낮아진 것 같아요. Awakening 데미지가. 저번에 이랬었나? 데미지가? 이게 저기 그건가 보다. 제가 지금 5차 스킬 신규 무적기 신규 5차 스킬 빼고 쓸샵을 꼈거든요. 쓸만한 샤프아이즈. 쓸만한 샤프아이즈 껴가지고 더 약해진 건가 내가? 왠지 쓸샵이 더 세 보여가지고 쓸샵을 꼈는데 쓸샵이 더 약한가 봐요 데미지가. 공반. 아니 공반. 지금 데카 2개밖에 안 남았어요. 일단 잡목 잡고. 요즘 데카 먹방도 너무 잘하네 내가. PC 메이플 하면 키부터 다시 익혀야겠다. 자, 화살 풀어주고요. 공무. 이렇게 Awakening 끝났죠? 만약에 부캐나 부계정을 키우게 되면은 다음에는 좀 그런 직업을 해야겠어요. 5차 스킬이 꺼져도 좀 약간 딜 비중이 영향이 없는 직업들, 그런 직업으로 좀 해야겠어요. 이거 현재 타임이 너무 심해가지고 데몬슬레이어는 5차 스킬 끝나는 순간 진짜 너무 약하거든요, 얘가. 최대한 때려주고.
공반. 메타모로 씹을게요. 공반. 뱀 깔아주고. 공반이 뭔가 지속시간이 짧아진 것 같네 얘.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피해주고. 이게 설마 그건가? 잡몹 있을 땐 데미지가 더 안 박히나? 뭔가 더 단단한 것 같거든요. 잡몹 있을 때 있으니까. 잡몹 최대한 빨리 잡을게요. 이거 끝나고 전에 그 노말아카 이름 깼을 때랑 DPM 비교해가지고 저기 스킬을 바꿔 끼든가 해야겠다. 무적기. 뭔가 콜 마스테마가 데미지가 더 좋았던 걸로 같네요. 보니까. 쓸샵이 생각보다 안 좋네? 물댐에다가 치댐에다가 다 붙어 있어가지고 깼더니 데미지가 덜 나오는 느낌이에요. 설마 못 깨진 않겠지? 공반. 최대한 붙어가지고 메타모 데미지라도 넣어줄게요. 네, 공반 끝났고. 이거 피해야 돼. 이거 너무 아프더라. 피할 거 피해주고. 확실히 Awakening 켜지니까 제일 까이는 게 다르죠? 뭐야. 한번 다음에 공반 때 한번 이거 써볼게요. 공반 맞춰가지고 bind 거는 연습 좀 해봐야겠다. 나도. 이럴 때 연습해야지. 공반 안 쓰나요? 꼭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공반을 안 쓰더라고요. 잡몹도 같이 때릴게요. 오케이, 뱀 깔아주고. 아, 잡몹은 진짜 쉴 새 없이 소환하는구나 얘가. 안돼. 아, 안 늦었네요. 아싸. 성공했죠? 공반 타이밍 맞춰가지고 좀 하는 거. 무적기. 그냥 잡몹 무시하고 잡을게요. 클래식 buff cool time 돌려주고. 왜 이렇게 잡몹도 단단한 거야. 잡몹이 좀 사르르 녹으면은 뭔가 좀 펠맛 나거든요. 이게 저번보다 근데 DPM 안 나오겠다. 무기 1강 더 했는데 DPM 더 잘 나오긴커녕 지금 깨는 것도 지금 간당간당한 순간이죠. 확실히 고양이 껴야겠네요.
<clears throat> 화살 표시 제거해주고 공반 잡몹 해줄게요. 공반 때 동안. 공반 끝났고. 오케이. 아, 너무 아쉽다. 무기가 25강 됐으면 진짜 기분 좋았을 아니, 무적기가 쿨이네 또. 아니, 무적기가 쿨일까요? 잠시만요. 데카 지금 한 번 더 쓰면 데카 아웃이거든요. 최대한 집중해서 해볼게요. 공반이랑 화면 깨지는 것만 조심하면 돼. 공반, 메타모. 석화가 진짜 제일 많이 깎아먹는다. 거의 다 잡았는데 시간도 거의 다 썼네요. 보니까. 그냥 무시하고 다 딜할게요. 오케이. 잡았고. 일단은 여기까지가 모바일 버전의 그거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PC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PC도 직업은 데몬슬레이어고 보이시죠? 일단 레벨은 231인데 일단은 아, 이거 길라잡이가 바뀌었구나. 일단은 저기 모바일이랑 비슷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여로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로로 가고, 확실히 일단 PC 오자마자 느끼는 거는 PC의 이 조작감을 따라갈 순 없네요. 모바일이. 당연한 얘기겠죠. 모바일은 모바일 게임이니까. 자, 일단 피해 서약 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옛날에 피해 서약 무기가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불꽃 늑대 언제 잡은지도 모르겠는 불꽃 늑대 일단 받아주고 보상. 일단 지금 중요한 게 펫이 기간이 다 됐네. 펫이 기간이 다 돼버려가지고 저기 일단은 자석 펫 하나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다시 돌아왔습니다. 캐시가 약간 남아있어가지고 일단 이거 하나 샀거든요. 펫 한 마리만 살릴게요. 루나뿌띠 자석 펫 한 마리만 살리면 돼. 오케이, 펫 살렸고, 그리고 요즘 메이플이 좀 바뀌어가지고 이거 버프 펫 하나당 버프 스킬 2개까지 낄 수 있더라고요. 버프 스킬을 2개까지 낄 수 있어서 Vampiric Teach 이거 필요 없을 것 같고, 다크 리벤지 필요 없을 것 같고, 부스터랑 저기 그 매용만 끼고 가도록 할게요. 부스터 어딨어? 됐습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고, 와, 조작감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그리고 스킬에서 일단 이거 뺄게요. 오로트로스. 이게 다음 5차인데 오로트로스는 제거하도록 하고, 제거 어떻게 하지? 오케이, 제거했죠. 나머지 데몬베인도 뺄게요. 이렇게 해서 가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저기 그 모바일이랑 똑같거든요, 거의. 그리고 노말아카 이름을 폐기에는 지금 무기랑 이거를 좀 장비를 좀 낮춰야 될 것 같거든요. 너무 순식간에 녹아버릴 것 같아서 노말아카 이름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 무기만 끼고 가도록 할게요. 잠깐만, 내가 뺀 무기가 어디 있지? 템 정리 좀요. 잠시만요. 와, 이거 아켄쉐이드 작도 막 진짜 막 15포작 하려고 안간힘 쓰고 PC 메이플 끼니까 좀 추억이 떠오르네요. PC 메이플은 다 좋았는데 저기 사냥할 시간이 없어서 접었거든요. 나중에 자동 사냥이 생긴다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빛 성배, 골클벨, 이거는 뭐 기간 끝났으니까 안 빼고, PC 도미네이터. 무기까지 다 빼면은 좀 그러겠죠? 지금 수공이 몇이지? 54만? 54만이면은 괜찮게 뜰 것 같은데? 그 정도 뜰 것 같은데 54만 너무 약한가요? 이것만 낄게요. 사판만 맞추고 80만? 갑자기 또 너무 약해 보이네. 80만? 일단 이대로 가볼게요. 80만 정도면 그래도 뭐 잡을만 하겠지. 못 잡는 거 아니야 이러다 또. 자, 카이럼 노말아카이 가야겠죠? 이거는 이지랑 노말이네. 이지 아칸가? 노말아카로 갈게요. 와, 이 추억 진짜 추억이다. 차원의 틈. 일단 PC랑 모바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쿨타임이 있는 버프, 블루블러드라든지 이런 거를 펫에 못 넣는다는 점이죠. 펫에 못 넣어가지고 다 직접 써줘야 돼요. 잡다가 좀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장비 좀 끼고 할게요. 1인 만들기, 파티 만들기, 추억의 파티 만들기, 노멀 모드. 자, 메타모 써주고. 와, 맵 거의 똑같죠? 맵 거의 똑같고, 모바일에서는 얘를 그냥 안 눌러도 바로 보스가 됐는데 여기선 눌러줘야 되네요. 일단 블루블러드랑, 와, 스킬 저거 흘러가는 거 봐 진짜. 잠시만요, 너무 센데? 일단은 잡몹을 잡으면은 뭐 이상한 걸 주고, 무적기. 안돼, 뺄게요. 이거 장비 뺄게요. 장비 빼야겠다. 잠깐, 무적기 없는데? 아, 죽었죠. 버프 프리저도 있네.
이것도 빼야 되겠다. 오케이. 데몬포스가 없어가지고 이거 다 빼도 5천만씩 뜨네요, 데미지가. 일단은 맛을 좀 보여. 이거 무적기 쿨 때문에 저 화면 부서지는 걸 너무 자주 쓰네요, 얘가. 일단 PC 메이플에서의 Demon Awakening 개빠르죠? 개멋있죠? 확실히 이거 PC 하니까 확실히 알겠다. 약간 그래 차이가 있네. 조작감이라든지 그래픽이 확실히 좀 다르긴 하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마법무효하거든요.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셨죠? 뭐야? 아, 이런 패턴이 또 이거 PC에도 있나? 아니 모바일에도 있나? 노멀로 하드로 가면 있나? 이게 구분이 저기 뭐야? 왜 안 나가죠? 근데 맨날 이거 순삭시켜가지고 모르겠네요. 이게 뭔 패턴인지. 아, 여기 있다. 이게 보니까 구분이 PC는 이지 아카이럼이랑 노멀 아카이럼인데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저기 메타모로 잡을게요 그냥. 아, 지금 끝났네. Demon Awakening. Demon Awakening 끝났으니까 그냥 평타로 잡을게요. 모바일에서는 하드랑 저기 뭐야 노멀 구분이어가지고 잘못 들어왔네요. 공반 모션 똑같죠. 아주 아주 빼박이구만 공반 모션이. 잠깐만, 물약을 안 쓴다. 배시. 물약 안 써도 어차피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좀 더 구경하도록 할게요. 버프 프리즈 좀 아까운걸? 아무튼 그래픽적으로는 그래도 아직까지 모바일이 따라가진 못하는데 최대한 똑같이 잘 꾸며놓은 게 보이죠, 눈에? 나중에 하드 아카랑 비교를 해봤어야 됐네. 잠시만, 와, 이거 꼭두각시 패턴도 있네. 와, 또 이 패턴 걸렸네요. 하드 아카인 이게지, 이 패턴이? 아무튼 그렇게 놀지 말고 잡을게요 그냥. 오케이, 메커네이터 떴네요. 일단 템 뜨는 것도 다르네. 메커네이터 추오비 덱스 60급 정도 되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또 추억을 되새기며 모바일이랑 저기 뭐야 PC 버전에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맵은 최대한 잘 꾸며놓은 것 같고 약간 모바일 버전 한계상 저기 그 조작감이 약간 좀 버벅대는 거 말고는 큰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 패턴은 뭐 저기 하드 가봐야 알 것 같고 이렇게 막상 비교해보니까 새롭네. 이왕 비교한 거 맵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역시 PC인가?
이게 베라 서버거든요. PC 같은 경우에는. 끝에서부터 비교해보자. 자, 일단 화면을 좀 최소화하고 싶은데 최소화가 안 되네. 확실히 다르긴 하다. 잠시만요. 모바일 또 맵 끝으로 가고. 보라님 여기 계시네. 얘도 소리 좀 켤게요. 소리가 안 나니까 너무 밋밋하네. 자, 브금은 완전 똑같죠. 타임로드. 여기서부터 다르네. 처음부터 다르네요. 맵 생긴 게. 노래가 겹치네. 자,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해보고. 로나 위치도 다르고 약간 좀 다르구나. 완전 똑같은 건 아니네요. 자, 이 특유의 조작감, 모바일 특유의 이 가벼운 조작감. 모바일은 점프 같은 걸 할 때 약간 캐릭터 무게감이 안 느껴지거든요. 이게 없다. 용잡이 어카운트랑 이런 게 없겠다. 생각해보니까 모바일은. 그쵸, 없죠. 나머지 부분은 다 좀 똑같이 구현을 해놓은 것 같네요, 보니까. 일단 조작감 같은 경우에는 PC는 이거 캐릭터 점프할 때 약간 캐릭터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 편이고, 반면에 모바일은 약간 좀 무게감이 하나도 없다 해야 되나? 약간 종이 쪼가리가 움직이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뭐 모바일 특징이니까 모바일로 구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고, 보스나 그런 거는 진짜 똑같이 구현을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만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일단 PC는 다시 마일리지는 얻어놓자. 만약에 PC에서 저기 그 뭐야 그 자동 사냥 기능이 생긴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PC로 돌아올 의향도 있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은 자동 사냥 기능이 없기 때문에 모바일을 또 열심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